롤토체스는 8명에서 경쟁하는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캐릭터 유닛을 구매하고 팀을 구성하여 상대방과 전투를 벌이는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롤토체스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롤토체스의 역사에 대해 앵주님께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건 제가 공부를 해왔죠.
어,
<laughs> 롤토체스는 2019년 6월 10일 라이엇 게임즈 공식 홈페이지에서 출시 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2019년 3월 초부터 게임 개발을 시작했고 공식적으로는 출시 발표 기준 9주 정도의 개발 기간을 가졌습니다. auto battler 게임을 주로 플레이하는 한국의 스트리머인 김루인, 이카루스, 딩셉션 이 테스터로 라이엇 본사에 초청되어 4박 5일의 일정을 보냈다고 합니다. 출시 직전에 3일에 걸쳐 전 세계 출시일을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서버가 터지고 인게임 버그가 속출했다고 인기가 대단했다고 해요.
어,
한국 서버는 2019년 6월 28일 출시 예정이었으나 서버 트래픽 문제로 하루 연기된 29일에 출시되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리그 오브 레전드 자체가 인기가 많다 보니 출시 전부터 관심이 뜨거웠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롤토체스 출시 이전에도 다양한 자동 체스 게임들이 있었지만 롤토체스는 리그 오브 레전드와 세계관을 공유한다는 점에서 기존 유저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서버 테스트 기간부터 인원이 너무 몰려 로그인 대기 시간이 10시간이 넘어갈 정도였대요.
와, 10시간이나요?
오.
좀 상당한데요.
맞죠. 출시 당시부터 뜨거운 인기를 구가했던 덕에 auto battler 장르 게임 중 유일하게 트위치에서 탑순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롤토체스는 PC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게 출시했는데요. 2019년 10월 16일 리그 오브 레전드는 10주년 기념 생방송에서 롤토체스 모바일 출시 소식을 전했고 2020년 3월 19일 안드로이드, iOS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 출시되고 순식간에 100만 다운로드를 달성했고요. 트위치 시청자 수도 엄청 올랐다고 합니다. PC 롤토체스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서브 컨텐츠로 안정적으로 정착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모바일 롤토체스의 경우 미묘하게 좁고 불편한 모바일 인터페이스와 긴 플레이 타임 등의 문제점 때문에 모바일로 플레이하기에는 좀 무거운 게임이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입문을 하게 된다면 PC 롤토체스로 하는 게 좋겠네요. 그럼 다음으로 롤토체스의 경기 방식은 원희님께서 설명 부탁드려요.